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중순. 나는 늘 그렇듯 혼자 방콕과 치앙마이를 여행 중이었다. 육 년 사이에 열두 번 이상이나 가본 태국은 나에게 제이의 고향 같은 나라이면서 모든 게 익숙해 쉬고 싶거나 에너지가 필요할 때 매번 찾는 곳이다. 치앙마이에 도착해서 나는 현지 음식 뚝딱하고 걸어가는 중에 고양이를 만났다. 나한테 와서 헤드버팅을 계속 하더니 나를 물었다. 뭐지? 내 잘못인가? 얇은 상처였지만 그래도 피가 났기 때문에 소독은 해야 될 것 같았다. 근데 이 길고양이가 접종을 안 했을 수 있기 때문에 파상풍 주사랑 광견병 주사를 맞아야 된다고 하심. 아니 진심 존 아팠다. 그리고 나는 카페에서 그림을 그리고 커피를 마시고 펍에 갔는데 사건이 벌어졌다. 이 남자 두 명이 혼자 맥주 먹는 나에게 말을 걸었다. 저 뒤에 영국인 아저씨랑 나랑 넷이 포켓볼을 치자는 제안. 두 명의 젊은이들은 노르웨이 사람이었고 십 개월 동안 동남아를 돌면서 여행 중이었다. 이 친구는 에릭, 잘생겼쥬? 이 친구는 브라게. 다들 키도 크고 훤칠하다는 생각과 재밌는 친구들이 생겨 마냥 좋았다. 아쉬우니까 한 잔 더? 우린 만난 지 두 시간 만에 함께 춤을 추고 있었다. 신난 나머지 에릭의 맥주병이 깨졌다. 아니 얘들아 진짜 조심해. 발에 피가 나도 우린 새벽 한 네 시까지 달렸나? 나는 고양이 때문에 심지어 병원 다녀온 날.
납치당했다. 사실 자의에 의한 납치다. 치앙마이를 그렇게 와봤는데도 flower garden이 있는지 몰랐다. Sunset 보러 가자고 해서 따라왔는데 sunset보다 너희 구경하는 게 더 재밌더라. 아니, 무슨 둘이서만 청춘 드라마 찍으시냐고요. 이날 우리 셋이 나눈 대화는 무슨 고기를 제일 좋아하냐는 둥, 무슨 노래의 장르를 좋아하냐는 둥 하는 그런 시시콜콜한 이야기들. 본인들이 육 개월 넘게 돌아다니면서 인상 깊었던 것들을 설명해 줬는데 대개는 정말 아름다웠던 자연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누렸던 해방감들이었다.
Get the shit. Eric's in Ukraine.
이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몰랐다. 내가 두 사람 여행 스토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줄은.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My pleasure, guys.
Look at all the shit.
Yes.
Yes.
Cheers.
Thank you. Arigato.
아리가또.
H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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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va?
이제 그만 너희 숙소로 가주겠니?
Ja, eh, så jeg har da tatt eh, Hey guys, welcome to the
이쯤 되니까 드는 생각은 난연 즐기고 있다.
Way or like
뭐 다 알고 보는 드라마라 재미없겠지만 브라기가 이때부터 나 은근히 꼬셨다. 이거 보세요. 나도 다정한 브라기가 싫진 않았던 것 같다. 현실적으로 나는 국제연애도 싫고 롱디도 싫다.
왜?
근데 애들아, 너네 아직도 한국 사람들 중에 게이인 줄 아는 사람이 있어. <laughs> 게이든 아니든 진짜 귀엽습니다.
Oh, you guys got me.
한 시간 정도 등산해서 나타난 폭포. 내가 이걸 공짜로 봐도 되나 싶다.
한국 가기 전까지 이 친구들이랑 놀면서 가끔 몇 안 되는 내 팔로워들 보라고 우리의 스토리를 올렸었다. 근데 누구냐고 더 보여달라고 연락이 오면서 아, 이 친구들 나만 훈훈하다고 생각한 게 아니구나. 그래서 스토리용으로만 올리던 걸 한국 돌아온 지 한참 되고 나서야 릴스로 만들어 올리기 시작했다. 아무튼 이 롱폼을 다시 만들게 된 이유는 진짜 많은 팔로워분들과 팬들의 사랑 때문이다. 덕분에 만들면서 다시 치앙마이의 추억들이 살아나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중.
Awesome fucking day. Mm. Fucking love you. Mm. Appreciate you. Mm. I appreciate appreciate everything you you do for me. Mm. Thank you for uh, bringing me uh, Brage. Mm. Thank you for bringing me Sydney. Mm. Thank you for bringing me Robin. Thank you for bringing me Schweppes. Fucking love it.
Skirt.
Thank you, God. A to the motherfucking M. A to the motherfucking M. Amen. Amen.
오, 나인, 나인, 노르웨이 사람입니다.
입니다. Great. It was good.
나인, 나인,
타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르웨이 사람 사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예,
On
아.
your Instagram, does that mean Central Scene has now seen you?
예전에 센트럴씨가 나한테 타투 때문에 연락이 온 적 있었는데 순수하게도 이 영상을 센트럴씨도 보냐고 물어본다.
Central Cee knows who I am? How can I be homo?
My bitch is gay.
미안. 정신 연령이 얼추 비슷하다.
Mm, ninja.
음, 닌자.
Mm.
십 바트짜리 street food를 먹으러 왔다. 난 괜찮을지도. 치앙마이에서 만나 사 일을 함께 놀았다. 꿈속에서 소설 한 편 읽은 기분이었다. 이렇게 헤어지면 우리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아마 일 년 뒤? 그렇다. 이렇게 치앙마이 편이 끝났다.